<laughs> 구매하시는.
네. 아, 되고 있나요?
뭐, <laughs> 네.
제 엔하이픈 사면 안 돼. 여기 보이넥스트도어 리우군 있거든요.
아, 네.
너무 귀엽. <laughs> 너무 귀엽.
아, 갑자기 영업을 하시면 어떡해.
<laughs> 잠깐.
<laughs> 구매나 얼른 하세요.
근데 나 버전이 두 개인데?
이게 두 개야, 이렇게?
어, 그런 것 같아.
헉, 핑크 너무 예쁘다, 색깔.
오렌지, 어, 이걸로 살까?
응, 핑크 진짜 예쁘다.
너, 어, 너가 골라줘.
아, 근데 신중하게 고르세요. 나?
어. <laughs> 너가
걔 누구, 누구 뽑고 싶은데?
선우.
걔 생일 며칠, 몇,
생일? 어, 생일 몰라.
네 번째로 가자. 같은 선우니까 비슷하겠지.
오케이. 오케이.
선우야, 제발 그 안에 있지?
<laughs> 같은 선우. 다시 살 수가 있나요?
어, 어, 너 이것만 살 거야?
응. 내가.
아니, 소년을 살지 아니면 지금 그 디디디를 살지 고민인데.
아, 어. 응. 디디디, 아. 나 손, 소녀.
<laughs> 왜죠?
<laughs> 내, 나의 마음이 향하고 있어, 요즘.
너의 마음이 그래? 아, 그래? 소년?
내가 골, 아, 야, 나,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똥손이야.
똥손이세요?
네, 안 돼요.
이렇게 하고 스틸러도 하고 싶긴 해가지고. 응. 블룸블룸도 있긴 한데 나 그냥 개인적으로 스틸러가 좋기도 해서
아, 어, 어.
플랫폼을 하고 위스퍼 걔는 포카 없고 접지야.
이건 좀 다르게 생겼네. 아,
그리고 매버릭을 하나 사. 미친년 같나?
안 돼, 빼고 참.
왜?
머리.
<laughs> 왜요? 왜 참으라고 하세요?
아니.
<laughs> 너무 예쁜데 날 데려가 달라고 하고.
<laughs>
짠. 뭐 이런 당근칼도 준비해놓은 <laughs> 까고 <laughs> 뭐부터 까지?
저는, 저는 저 라희가 제일 궁금해요.
라인?
네.
아, 궁금해?
응.
그럼 이걸 맨 마지막에 깔까? 이거 제일 먼저? 아, 제일 먼저.
어, 이거 제일 먼저.
난 당근칼이 필요 없지롱.
오케이.
선우야.
<laughs> 너무 격해.
설거지를 <laughs> 선우로 설거지를 하고.
잘, 잘 나올 수 있지?
선우? 아니, 선우 안 나와도 돼.
어. <laughs> 어, 너무 예쁘다.
근데 앨범 자체가 너무 예쁘다.
응.
껍데기도 버리기 싫어.
<laughs>
자, 이게 컴포 하나, 엘포 하나 이렇게 였던 것 같거든?
아, 그래서 총 이십사 장? 아, 어.
응. 이렇게. 이렇게 컴포 하나, 엘포 하나.
아.
나 스포 당했어.
왜, 왜, 왜?
이름이 적혀있어. 근데 좋아. 어, 어, 보이세요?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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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 먼저 봐야, 봐봐요.
이름이 적혀있고.
봐봐도 돼.
아, 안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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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이거나 봐요. 어? 잠깐만. 아, 이게 막 그 순서가 막 그거구나. 어, 키캣 너무 귀여워.
키캣?
음, 키캣 옷.
아, 아, 키캣도.
<laughs> 나 <laughs>
아, 어, 어.
<laughs> 너무 귀여워.
네?
너무 귀여워.
어, 예쁘다. 아!
아. 음.
얘는 진짜 왜 이렇게 귀엽냐, 이때. 아, 진짜.
진짜. 머리 이거. 이거
<laughs> 호비보를 됐다. 이렇게 하고, 자, 가봅시다.
네.
컴포. 짠.
어.
어, 창민이야.
어. 어, 큐니다.
큐뉴다. 어, 너무 예뻐.
야, 이거 대박. 아니야.
아니, 저기요. <laughs> 저 유튜브에 써야 된다고요. 아, 이거 너무 예쁘다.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진짜 예쁘다.
야, 이거.
<laughs> 진짜 예쁘다, 이거.
대박.
뭐야? 너무 예쁘네.
야.
이 실물이 진짜 예쁘네.
<laughs> 딱 뒤집을 때 헉.
어, 그냥 깜짝 놀랐어.
헉.
그 다음은 디디디 깔게.
다음. 네, 디디디. 이, 이 아이들을 제가, 제가 잘 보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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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짠.
음.
<laughs> 저도 찍어주세요.
와우. 아, 네.
<laughs> 저기요.
그다음 디디디.
나 근데 큐뉴잡이인 것 같아, 요새.
아, 그러니까 요즘 그러니까 시기마다 달라서.
아, 나 요새 큐뉴를 진짜 많이 뽑아. 응, 맨날 맨날 큐뉴를 뽑는. 디디디.
디디.
이것도 뒤에 써져 있나?
근데
이게, 어? <laughs> 써져 있어.
아, 써져 있어?
어.
<laughs> 아니.
아, 나 이건 있다. 이 버전이 있구나, 내가.
아, 있어?
어, 있는데 뭐 여러 개 있어도 좋으니깐요.
어. 오케이, 맞아. 이거 너무 귀여워. 어, 이거 나도 있다.
응.
<laughs> 이 버전.
어, 그치.
대박.
아, 예뻐. 형제 나왔어.
응, 응, 응.
어, 이거 근데 형제도 예쁘다.
요. 응.
렌즈를 이렇게 꼈었네, 언제? 언제?
와, 너무 예쁜데? 쿨 톤이네, 대신.
그니까. <laughs> 갑자기 내 인생의 마라톤?
<laughs>
<laughs>
알았어.
또 아픈 선우. <laughs> 그리고 이제 마지막 소년 까보겠다.
대박. 음.
근데 소년은 내가 선우가 있어.
아, 오케이.
소년 선우가. 그래서 그래도 비비면서.
아, 스트레이키즈.
저기요.
<laughs>
<laughs> 저 스키즈 <laughs> 지금 찍으시면 어떡해요.
오, 앨범 너무 예뻐.
자, 이거 스포당할까봐 못 보겠다.
오, 와, 뭐야? 어.
잠깐만. 이거 안녕.
음, 헐, 너무 예쁘다.
큐.
와, 소년이 짱이네.
나도 이, 나 이 버전도 있었던 것 같다.
응.
나 왜 다 있는 걸 샀지?
아, 그래?
근데 어쨌든 예쁘다. 어, 예뻐.
슉. 오, 대박.
음, 어, 귀여워. 초코볼 같아.
어.
음.
어, 딱!
어, 너무 예뻐. 뭐야? 야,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야, 소년 미쳤다. 잠깐만.
어.
어? 아, 이거 다 해.
야, 왜 이렇게 예뻐? 이게 진짜 미쳤어.
입술 막, 뭐야?
이렇게, 이렇게 완전 뽀디한 애기들이 나와.
어, 그니까.
어, 이거 이거 너무 예쁘다. 미친 거 봐.
와, 아, 야, 이거, 이거를 다 회사에서 진짜 예쁜 걸로만 넣어주셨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를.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너무 <laughs> 됐어. 어, 앨범 끝.
영수증 드릴게요.
네.
뒤편으로 가시면 영수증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드릴까요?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여워.
이런
너무 예쁘다.
쓰시면 네네.
잘 뽑으세요.
어? 아, 아, 아,
<laughs> 어, 뭘 깜짝 놀래. 왜 때문에 깜짝. 어, 저 럭드 다섯 개인데 확인 안 해도 되나요?
네, 여기서.
그냥, 어, 이거 확인.
네네.
아, 네, 잠시만요.
이쪽으로.
음.
찍어드릴까요?
어, 아니요, 괜찮아요.
두 개 하신 거죠? 네.
어, 감사합니다. 긁어보세요, 자신이.
오케이.
동전 있나요? 아, 여기 있구나.
어, 여기, 여기까지.
괜찮아요. 어, 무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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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드렸어.
꽃, 꽃도 보여주세요. 아, 그래. 아, 아, 보여드렸군요.
<laughs> 잠깐만. 이 여기, 이 여긴가? 이렇게?
응, 응.
아.
아, 나 일 등으로 봤어.
<laughs> 저기요.
<laughs>
님 그러시면 제 마음이, 어? 감사합니다.
오, 오, 대박, 대박.
아. <laughs> 아.
진짜 좋아. 내, 내 것도 긁, 긁어줄 수 있어?
아, 어, 알았어.
아, 아직 안 했구나.
어? 너 일 등 나왔어!
어, 뭐야?
어?
어, 뭐야?
미쳤다. 나한테 이런 일이?
어, 대박이야. 아니, 세상에. 어, 미쳤다.
대박. 대박.
아.
일 등 맞지?
어, 축하드려요. 죄송합니다. 축하드려요. 대박. 저도, 저도, 저도.
아싸. 어, 어.
제가, 네.
찍어드릴게요. 좀 이게 자기가 긁는 맛이 있어가지고. 찍어드려요.
전, 전 이런 거 진짜 못 찍기, 못하기 때문에.
엉덩이로 어? 하셔야 돼요. 이 등이다!
어머? 뭐야? 나 뭐야?
뭐야? 뭐야?
나 뭐야? 아, 저 그러게요.
어, 뭐지?
뭐죠? 나 뭐지?
어, 일 등이야!
왜?
어, 휴대폰 떨어졌어요, 저기요.
어머, 뭐지?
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나
어떡해, 와!
저 이런 적이 없는데.
이런 적이 없는데.
대박, 일, 이 등? 대박. 대박.
대박.
어, 일...
너무 예쁘다.
아, 네, 네.
고르면 된대. 미쳤다.
저 이거 내 인생이
<laughs> 너무 예뻐. 미쳤다. 미쳤어. 여러분 지금 <laughs> 저희 유튜브용 <laughs> 극강의 텐션. 이거 지금 찬이 피자고요. 그리고 이제 더보이즈의 케이크, 그리고 이제 선우 세트, 그리고 이제 현재의 약간 치킨, 그리고 <laughs> 장미와 아이들. <laughs> 반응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근데 딸 더비가 돼!
하나, 둘, 어, 잘라야 돼요. <laughs> 더비가 돼!
더비가 돼!
해야 되니까 모여주세요. 여기에 이걸로 설거지 해주세요. 다. 자기 인형으로. 자, 여기요.
태연아, 태연아, 너가 도와줘!
일사불란하게 설거지를.
도와줘.
나와! 나와!
선우형 제발 나와주세요.
김선우 당장 나와. 당장!
선우형 제발.
이렇게 해볼게요. 밀프부터.
멜프부터.
밀프부터 갈게요. 근데 잠옷 나와도 되나요? 자, 잠옷 조금 나오는데 괜찮나요?
어, 네, 나와.
<laughs> 어차피 본인인 거 모르니까.
이거, 이거 어떻게 뜯지?
어, 그냥 이렇게 뜯으면 돼요.
어.
어, 그렇게 뜯으면 돼요.
아이.
아니, 플랫폼을 처음 뜯어보시다니. 어떻게 이럴 수 있죠?
네. 저 이런 거 있는지 몰랐어요.
어, 몰랐어요.
어, 제, 제가 저 안 되나 이게?
아, 진짜요?
어려. 어, 됐다 됐다.
어, 됐어요.
이거 해볼게요.
이거 처음에 딱 열자마자 애들 나와서 이렇게 뒤집어야 돼요, 일단.
아, 오케이.
까시는, 어, 이렇게 하고, 어, 막고 뒤집어야 돼요.
이렇게 나 나오자마자 아, 이렇게 막고 딱 뒤집어야 돼? 오케이.
자, 이거 하나 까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집어야 돼요.
응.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이렇게 손 잡고 밑에?
하고
어, 어. 어, 이렇게. 어, 여기 손 대세요, 밑에.
아, 이렇게 해서
어, 어.
어.
잘하고 있어요.
어, 됐어, 됐어.
<laughs> 잘하고 있어. <laughs> 됐어, 됐어. 자, 이렇게 하고, 일단, 이렇게 두 개가, 앞에 두 개, 맨 앞에 두 개가 랜덤이고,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어. 네. 오. 어, 어.
그러니까 이렇게가 랜덤이고, 이렇게는 다 컴포.
음, 아, 아. 뭐 나올지.
그래서 이거는 가져가시면 되고, 이것도 나오면 가져가시면 돼요. 일단, 아, 현재야, 나와라!
진짜 이제
<laughs> 이재현 나와.
그 음문석 기법 아세요?
일단, 어?
음문석 기법. 어?
그게 뭐예요?
그, 그 내가 어떻게 서울 올라왔는데 이거 모르세요?
아, 몰라요. 그게 뭐예요?
아, 이거 음문석이 막 내가 어떻게 서울 올라왔는데 <laughs> 하면서 가위바위보 하면 이기는 거.
<laughs> 아, 진짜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어떻게 서울 올라왔는데, 내가 어떻게 서울 올라왔는데.
어, 제발 나와. 아, 내가 어떻게 서울 올라왔는데.
네.
내가 어떻게 서울 올라왔는데.
큐알부터 가요, 큐알부터.
어, 오케이. 아, 진짜 안 진짜 누구 누구 할지 모르겠는데.
짠! 하나, 둘.
아, 근데 반응 잘해야 돼. <laughs> 아니요.
<laughs> 아니, 이거 다 다시 가세요.
시작. 합니다, 저.
네.
하나, 둘.
내가 어떻게 서울
아, 오!
어! 우와, 누구야?
상현, 상현.
상현이야?
어, 상현, 이상현. 어, 비버, 비버.
<laughs> 안돼, 내 영상에서 뽀비모 너무 많이 했다고.
잠시만, 두 번째.
어, 나와라, 현재야.
두 번째 간다. 하나, 둘.
내가 서울 어떻게 올라왔는데.
내가 서울 어떻게, 내가 어떻게 서울 올라왔는데? 짠.
어, 영훈이다.
어! 어, 너무 잘생겼어.
너무 예쁘다.
나 이거 너무 잘 너무 잘생겼어. 오, 대박, 대박.
너무 예뻐. 첫 앨범 깡.
어, 너무 잘생겼어.
성황리에 종료. 짠.
짠.
<laughs> 졸비치 감사는.
너무 잘생겼어.
아니, 뒤에 이 주학년 있는 거 싫어하냐고.
자, 어, 그, 빈, 빈츠, 빈츠, 오케이.
아니, 우리 똥코를. 아, 나, 나, 사용해, 사용해. 어, 빈츠. 주연 정식과 함께. 오케이, Let's get it, let's get it.
나 저. 자, 판타지. 네, 이거죠.
가시죠, 가시죠. 가자, 가자.
가보겠습니다.
가보자고.
우리 태, 모아의 기운을 쪽.
<laughs> 아니, 뭐 하신 거예요? 더비이신 거예요? <laughs> 가보자. Let's get it.
이야.
나와라.
하나, 잘할 수 있지?
우리 지금 거의 여기 앨범사야. <laughs> 노래도 더보이즈 노래 나와.
자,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뒤집어서,
네. 어, 뒤집고. 그쵸, 그쵸.
어, 이렇게 하고, 그 이대, 이대로 내려.
잘해, 잘해. 좋아, 좋아. 예, 예. 이대로, 아, 그쵸. 앞에 두 장이 랜덤이고, 뒤에가 다, 아, 이건 어차피 나오는 거고, 쓰레기고.
어, 어, 내리고, 어, 이렇게 그거고, 오케이. 그리고 이거랑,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앞에 두 장, 색깔이 달라요.
뭐부터 갈까요?
어, 큐알부터 가시죠.
네, 이렇게. 네, 알겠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린 김선우.
네.
<laughs> 김선우!
우와, 대박.
부적이에요. <laughs> 김선우가 나오면.
뭐야?
선우야, <laughs> 나와.
자, 그리고 큐알 먼저 가볼까요?
가자. 가보자고.
하나, 둘. 내가 서울 어떻게 한대?
옆집에서 쫓아올 수도 있어. 너무, 어머, 어머, 진짜 나왔어.
오케이. 그 다음에. 너무 좋겠다.
오, 진짜. 내가 서울 어떻게 올라왔는데.
어, 그, 그 버전 다시.
진짜 오늘 되는 날이다. 럭드 일, 이등에다가.
네. 내가, 아, 이거, 이거 한번 다시.
<laughs> 내가 서울 어떻게 올라왔 <laughs> 맞아.
선우야, 나, 나오실 수 있죠? 근데 이미 큐알 나와버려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선우 세트?
혹시 이재형 군?
<laughs> 이재영군?
내가, 재영아, 내가 서울 어떻게
어, 귀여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laughs>
<laughs> 맨날 뽀삐머리 갈리. 아니, 본인 손으로 갈기시는 거예요.
예. 이거.
내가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군요. 여기, 다시.
가시죠. 이제 제가 가볼게요. 자, 이제 가보자고.
가보자.
가보자. 아니, <laughs> 화려한 조명.
아, 네. 화려한 조명.
가보자고. 가보자고. <laughs> 선우야 가겠지. 설거지, 설거지.
머리를 설거지. 아이고.
선우, 선우 보자. 선우 보자.
덩크를, 덩크를 비벼버리는.
아니, 근데 난 솔직히 선우 안 나왔대. 재현이 나왔어.
아, 맞아. 이제 나올 때 됐다.
왜냐면 이제, 이제 재현이가 나올 때가 됐어.
맞아, 맞아. 무슨 일이고.
너무 캉캉거려서 옆집에 쫓아오는 거 아니야.
<laughs> 과연.
가볼게요.
오!
자, 나, 전 빠르게 쭈고 해보겠습니다.
과연. 네.
어머, 상현이다.
우와. 오!
어, 케빈이다. 자, 이렇게 오늘의 앨범 <laughs> 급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잠깐만요.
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요.
어, 넘어갔어.
자,
이십구 초.
어, 여기, 여기.
자, 이십삼 초부터 가시죠.
아, 불안한디? <laughs> 단체 안무 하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요. 이십오 초고요.
아, 몇 초인지를.
이십구 초였죠?
어.
와, 좋겠다.
오!
잠시만, 몇 명이에요?
꽤 나왔어, 꽤 나왔어.
오엠지.
하나, 둘, 셋, 넷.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이거든요. 등까지 포함해서 다섯 명.
일, 이, 아, 적게 나온 사람이 마시는
오케이.
예, 예, 좋아요.
거지? 오케이, 일, 이, 삼, 사, 오.
아, 나 망했다.
오케이, 다섯 명.
어, 다섯 명.
오케이.
아,
이, 이, 팔 갈게요.
오케이.
자, 어디였죠?
이, 이, 팔 갈게요.
이팔, 이팔, <laughs> 이, 이, 팔.
아, 제발. 진짜 안 돼. 안 돼. 와!
잠깐만, 잠깐만.
내가 이런 게. 제발, 제발요. 아, 제발.
오, 오, 오.
아, 안 돼.
아, 잠깐.
근데 살짝 비슷했죠?
어,
어, 진짜 삼 초만 들었어도.
어, 너무 웃겨. 자, 잠깐, 근데 삼 분 일 초 혹시 몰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 분 일 초에.
제가 이런 게 나왔어요.
아, 그니까.
그래도.
아, 진짜 너무 웃겨요.
아, 삼 분 일 초, 오케이.
자, 삼 분 일 초. 자, 가시죠.
네.
갑니다, 이제.
<laughs> 주연아, 빨리 쳐! 빨리 넘어가.
오, 가능성 있어.
아, 잠시만.
오!
와.
아!
재대결 갈까요?
우리 한 번 더 가?
오케이,
우리 한 번 더 가?
재대결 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요.
야, 근데 지금 이거 너무 많이 까발려졌기 때문에 이건 안 되고요.
그러면
그럼 네, 네.
매버릭 갈까요?
매버, 아.
매버릭 미, 매버릭 밑에 있어가지고.
아, 어디요? 저
딴 거 할까요? 아니면?
내가, 네, 제가 정해주고 화장실 다녀주세요.
못 봤는데? 아, 예, 예.
좋아요.
제가, 나 Whisper.
Whisper?
위스퍼요?
어, Whisper로 하고.
아, 잠시만. Whisper 뮤비. 잠시만요. Whisper 뮤비? 많이 안 봤는데.
어. <laughs> 저도 안 봤는데, 많이들 안 봤는데. 저는 어디 가실 거예요?
아, 네. 근데 몇 분까지 있죠?
한 삼 분 몇, 몇 초까지 있겠죠? 삼 분 전으로 고를까요, 저희? 어, 이게 저희 일 분 내에서 고르죠.
음, 저는 일 분 내에서요?
어.
그럼 저는 사십팔 초입니다.
사십팔 초. 사십팔 초. 저는 삼십이 초.
오케이.
가, 가보자고.
갑시다. 사팔, 삼이. 맞죠?
어, 어, 맞아요. 사팔 삼 이. 아이씨. 아, 언제 나와.
Whisper.
<laughs>
아, 이거 재밌네요.
아, 이거 재밌다. 아, 도파민이 폭발해.
<laughs> 근데 제가 이상하게 나왔죠.
아, 어?
너무 신기해.
<laughs> 어, 됐다. 제가 삼, 이였죠? 사, 팔.
네, 제가 사팔.
어, 오케이.
삼이 갑니다.
삼, 이, 고고, 싱. 자, 가죠.
불안한데. <laughs> 현재다.
<laughs> 어차피 뭐 나올 게 아니었죠?
현재다. 사팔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삼, 이. 아, 사, 팔.
사팔.
사, 팔 갑시다.
아, 안 나올 것 같아요.
팔 초?
잠시만. 아, 어, 잠시만.
아, 근데 일 점 오.
아, 두 명, 두 명.
아, 제가 마실게요.
두 명. 아, 일 점 오 명, 오케이.
오케이.
이건 그냥 켜놓을게요.
오케이.
<laughs> 여섯 개 남아야 돼요.
네.
나 무서워.
지금 일 초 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운명주. 포카 뒤집어서 두 번 안에 최애가 안 나오면 마셔.
아, 나, 또 마시겠다. 또 마신다, 또
어,
포카,
마신다.
대박.
자, <laughs> 두 번 안에 최애가 안 나오면
또 마신다.
오케이.
마셔요.
아니, 나 또 마신다.
가세요. 어떻게, 뭐, 뭐 뽑으실 거예요?
아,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두 번 안에.
음.
음, 저 또 안 나오는데. 왠지 나올 것 같은데?
이거랑?
두 개, 두 개 뽑을까요?
어, 이거랑? 어, 두 개 뽑아요.
어, 아, 아, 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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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하면 안 돼. 아, 내가 하면 안 돼.
어, 오케이. 됐어요. 가시죠.
갑니다.
오, 대박. 어, 바로 나왔어?
이재현 바로 나왔어.
어.
개 효자. 아, 이거 찍었어요. 찍고 있어요.
어, 아, 미쳤다, 대박.
이재현이 나왔어요, 여러분.
와우, 와우.
와, 이재현 진짜 흑기사 쩐다.
어, 그러니까, 지원 흑기사.
에릭, 저 에릭 많이 잡아요.
아, 진짜요?
어허, 어허.
와, 진짜 이재현 효자 쩐다.
오늘
대박.
됐다.
야.
아, 나 니꺼 마신 줄
됐다, 됐어.
잘했어.
알았는데.
와, 진짜 너무해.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예요? 포카 뒤집어서 나이 제일 어린 멤버 뽑은 사람 마셔. 뽑은 사람 마셔요.
에?
어?
<laughs> 뽑은 사람 마셔.
아, 왜 이렇게 오랜만에
Oh my god. 나 지금 취하고 있다고.
<laughs> 죄송해요.
Oh my god.
여러분, 한 장씩 뽑으세요. 가시죠. 자.
갑시다. 아, 잠시만. 나 방금 왜 이렇게
<laughs> 아, 바꾸지 말. 아, 오케이, 이걸로 그냥 하자. 아, 이거다.
<laughs> 뭐래? 빨리 하세요.
바꾸면 원래 안 돼요.
아, 오케이.
자, 가시죠. 저는 첫 번째로 갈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뒤집은 거예요?
오케이, 아, 네. 같이요.
하나, 둘, 셋!
아!
누구야?
나, 나, 오, 오, 나 성현이, 성현이. 아,
상현이야? 잠깐, 나 현재. 코비.
어? 어? 저, 어, 생일, 생일, 생일.
동갑이잖아. 코비가 더 많아.
아, 결국 우리 다시.
돌고 돌아 제가 마지막이에요.
아, 벌칙 좀, 진짜 벌칙 바뀌니까 뭔가.
<laughs> 개킹받네.
와, 나 이상현 뽑았어. 아.
여섯 개.
오, 뭐야?
오! 말하는 대로야.
있다.
하나, 둘, 셋, 넷.
아, 이거 있어.
아, 맞다.
아.
일, 이, 삼, 사, 오, 육. 군 면제지.
어, 한 번 씻네요.
손 한 잔.
술 한잔.
가보자.
네 번.
하나, 둘, 셋, 넷. 임명주 포카 뒤집어서 두 번 안에 새해가 아직 안 나옵니다.
오. 오케이. <laughs> 오케이.
김성현. <laughs>
내, 내가 볼 때 이번에 한 세, 세 번째쯤에 있다. <laughs> 어, 세
선우가 세 번째에 있다고?
근데 두 번 뽑아야 되는데.
번째쯤에. 아.
아, 그러니까 세 번째, 아니, 그러니까 여기 세 번째 있다는 거잖아.
응, 세 번째쯤에. 어.
그리고 여기.
맞아. 어, 저, 세 번, 세 번째 아니었어.
어, 가보. 세 번째였는데?
<laughs> 왜 뽑아버려.
세 번째, 세 번째.
왜, 왜, 왜?
아니, 어, 아니, 아니, 옆에 하나가 더 있었어.
아, 뒤에서 세 번째?
아, 그랬어?
어.
가자고. 아, 학년이다. 니, 니 최애잖아.
아, 미안, 미안.
아, 상현이야.
아, 내 최, 제 최애였군요.
김선우 어딨어요?
제 최애였군요.
제 최애, 죄송합니다.
제, 최애 맞아. <laughs> 아, 짜증나.
죄송합니다.
중학년.
아니야.
<laughs>
미안하다.
킹받네.
맛있다.
너무 예뻐.
구십이 번 사람.
<laughs> 저 유튜브를 잊지 않는 여성. <gasps> 미쳤어. 근데 이거 영혼이 닮게 나왔어. 왜 이렇게. 인어공주래.
아, 어, 이거는.
이거는 주연이가 쓴 것 같아. 그치? <gasps> 너무 귀여워.
이렇게 뭔가 다들 재현인 것 같아.
아, 럭드 그만한다고? <laughs>
음.
뭔데?
더워?
이거 진짜 케이크인가?
아, 맛있겠다.
그런가 봐요. 그래서 맛있는 냄새 나는구나.
왜 저래? 쫑기 싫어서 두 개를 못 하겠어. 두 번이요?
두 번 빨리 갈기세요.
오케이.
소주잔.
아, 소주잔.
라스트.
아, 어제 하나랑. 아, 어제 두 개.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니까. 귀여워.
어쩌고.
예쁘다. 돌려주세요.
어, 이태리.
저 찍고 있어요. 빙글빙글.
아, 미쳤다, 진짜. 네, 나중에. 아, 이거를.
응. 됐나요?
네, 가고 있어.
시작?
어.
시작. 누구다? 상찬이?
아, 둘 다 좋아.
아니면 하루? <laughs>
하나, 둘, 셋.
이게 근데 잠깐만. 이게 같은 멤버인 건가?
어, 어, 모르겠어.
나 근데 좀 본 것 같아. 원빈이 같은데?
어? 너무 예뻐! 기절.
<laughs> 앤톤이다.
둘 다 원빈이. 아, 어, 앤톤이랑. 야, 왜 이렇게 잘 뽑는 거야?
몰라.
어, 예쁜 애들만 뽑았네.
잘 뽑은.
너무 예뻐.
짠. 너무 예쁘다.
네.
라, 라쭈고 라쭈.
라스, 라스.
시작했어? 아, 아.
어, 어, 되고 있어.
자, 자, 잠깐만. 나 미공포 먼저 붙여줬다는데.
네. 응.
어, 짠. 어, 잠깐만. 영훈이 같은데?
왜?
느낌? 아닌가? 뒷모습이 딱 약간 영훈인데?
어, 진습이. 어, 이번에 뭔가 꼼꼼하게 맞춰주셨네.
어, 그랬다. 오케이. 하나, 둘, 셋. 너무 예뻐.
어, 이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그만 해도 저의 그, 영, 쓸 수 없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
<laughs> 와우. 초, 초절정 미남.
예쁘다.
아이.
정장사 미스터.
어, 진짜 아파. 네.
까볼게요.
과연.
잠깐만. 이게, 헉! 선우 나왔어.
진짜?
응. 우리 애기.
야, 보통 근데 이러면 다 개지 않았어? 우리 외식할 때마다?
아, 전에는 그랬는데.
아.
지금은 이제 잘 모르겠고요. 다 가봅시다.
네.
Let's go. 어, 창민이다.
오.
어, 영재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케빈.
오, 재밌다.
너무 예뻐. 자, 사진.
오케이. 사진. 어, 상현이.
상현이랑 선우. 유.
유, 오, 뭐야. 왜 이렇게, 어, 거기, 거기.
코비. 너무 예뻐.
왜 이렇게 많이 줘?
어, 많이 줘, 이거. 그래서 이거 샀지롱.
아, 와.
너무 예쁘다.
어, 현재. 어.
현대 선우 마, 많이 나와줬는데. 감사합니다. 오늘의 앨범.
네, 어.
어, 너무 예쁘다. 코비 가져가세요.
왕훈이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데려가세요.
이거, 이거 왜.
코비 데려가시고.
그래.
너무 예뻐. 아, 진, 충격.
진짜 뭔가 골고루 나왔다.
그러니까 다 나왔는데 중복이 하나도 없어.
어.
선우밖에 중복이 없어.
그니까. 음, 아, 아주.
근데 포카로는 절대 안 나오는 우리 애기.
아, <laughs> 아, 아, 이거, 이거.
해자. 해자임. <laughs> 누나 돈 쓰게 하려고.
어.
<laughs> 됐고요. 이제 트레카 까볼게요.
예.
트레카 집에 가서 까볼까?
아, 아, 진짜?
아, 그냥 여기서 깔게요. 혹시 아니 왜냐면 분량이 있잖아.
아, 하나만? 아, 맞네, 맞네.
할까봐. 갈게요.
네.
이 손맛 잊지 못해.
이, 지지지.
자자. 일단 스페셜.
네.
어, 큐다.
오!
음,
입술 막.
찍어줘?
태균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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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데려가세요. 당장 나와버려. 어, 케빈.
어?
영훈이 너무 예뻐. 어, 준영이.
어.
어, 너무 예쁘다.
어.
그리고 나 자꾸 세로로 찍는 것 같아.
네. 어, 어, 가로로 찍어주세요.
네.
어, 야, 잠깐만. 이거 중복이야, 설마? 어떻게 이게 중복이야? 아니네요.
아, 아니, 아니야. 어, 다행이다.
어, 케빈.
오.
어, 뉴. 어, 준영이.
아,
와, 예뻐요.
나 여기서 샀을 거야.
짠.
짠, 짜라란.
짜라라란.
이게 되네.
짜라란.
이게 왜 돼? 어, 어, 미안해.
됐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갑자기 택배가 하나 도착했는데 제가 봤을 땐 아마 주연이 생카 때 럭드 일 등 당첨됐던 액자 같거든요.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이 사이즈로 지금 올 만한 택배가 없어서 아마 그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너무 기대돼요. 일단 거기 카페에서 봤을 때는 이게 되게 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막상 오니까 그렇게까지 크진 않아서 한번 뜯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둘 데가 없어서 이렇게 뒀습니다. <laughs> 예쁘다. 첫 럭드 일 등. <laughs> 너무 예쁩니다.